소고기 사왔짱. 소고기랑 오늘 술. 그 전에 얘들아, 우리 그래도 1주년인데 케이크는 또 해야 되지 않겠어? 앞으로 2년 3년 방송할 때까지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 촉 끌게요. 후! 잭콕과 저희 냉장고에 심술도 기다리고 있거든요. 퇴근하고 왔는데요. 카메라가 소고기가 더 좋은가 봐. 내 굿즈 안 잡아줌. 내 굿즈 안 잡아줌. 거부한다. 얘들아, 짠! 짠! 소고기 먹어보겠습니다. 살짝 핏기가 도는 상태로 구웠습니다. 왜냐면 이거 오늘 썰어온 거거든. 이거지. 적셔! 얘들아, 이거는 술이야. 이거는 술이야. 짠! 저 원래 잭 다니엘 스트레이트로 그냥 희석해서 먹는단 말이에요. 얼음 그거 하니까 너무 밍밍해서 저 이거 조금씩 더 섞을게요. 이따가 1시 반쯤부터는 다른 사람들도 초대를 해서 다 같이 떠들면서 놀자. 어때? 얘들아, 진짜 이거 고기 한 점에 한 잔이야, 진짜. 짠! 얘들아, 나 큰일 났어. 나 벌써 이만큼 먹었는데? 아이, 몰라. 매니저들한테 혼나는 건 24시간만 끝나고 혼나야지. 몰라. 난 몰라. 혼내보든가. 혼내보시든가. 그만, 그만. 한 그만 마셔. 네, 응, 안 돼. <laughs> 맞아, 나 살짝 지금 그런 느낌일지도 몰라. 나의 몸을 이제 너희들이 대변하기 시작했는데? 아니, 119가 아니라 112는 뭔데? 내일이래. 나 목요일에 헬스장 가서 유산소만 1시간 해야지. 헬스쌤 불러가지고 스쿼트 주지게 해야지. 내가 PT쌤한테 카톡으로 뭐라고 했는 줄 알아? 아니, 내가 PT쌤이랑 막 상담을 하면서 얘기를 했었거든. 그 내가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막 스케줄을 맞춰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말하게 되더라고. 실신이라니. 아, 근데 3시간 하면 실신할 수도 있어. 아, 쌤, 혹시 제가 수요일날 방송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날이어가지고 이렇게 보내서 진짜 술을 꼭 먹어야 하는데 <laughs> 먹어도 될까요? 봐, 이렇게 왔어. 에고 크크크크 유유. <laughs> 에고 크크크크 유유. 알겠습니다. 중요한 날이니 봐드려야죠. 그래도 최대한 조금 드세요. <laughs> 쌤, 죄송해요. 저 지금 잭 다니엘의 PT쌤 전화번호 좀. 지금부터 콜라 마시면 안 될 듯. 잭이 싫합니다. 저희가 죄송합니다. PT쌤이 나한테 진짜 끝까지 물어봤다니까. 방송 제목이 뭐예요? 방송 그게 뭐예요? 이러면서 끝까지 물어봤다니까? 진짜로? 아, 근데 내가 또 한 정상 하잖아. 내가 또 정상인이잖아요, 여러분들. 갈고리 펴라! 갈고리 펴라!
얘들아, 다른 사람들도 같이 초대해서 마실까 생각 중인데 괜찮아? 너희들 그냥 평소대로 채팅 쳐주면 아마 우리 다 반응해줄 거야. 여보세요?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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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예. 아, 나 안주 없는데 또 요플레 가져야 되겠다.
요플레?
저 술 좀 가져올게요.
아, 네, 다녀오세요, 다녀오세요. 나는 이미 글렀어. 나 오늘 이거 한 병 다 마시고 심술 사온 것까지 다 마시고 잘 거임. <laughs>
뭔데요? 왜? 말을 해요.
엘리소.
아, 어떡하냐?
엘리소. 엘리소.
어.
평소에 나를 어떻게 생각해?
어. 평소에 나 약간 감염이 있어가지고 길 걸어가다가 갑자기 누가 저런 저런 하면 아 누구지? 하고 딱 보면 이제 아 잘못 들었나? 약간 이런 느낌?
가끔 가다가 내가 진짜 좀 댕청할 때 있잖아.
어어. 응. 아 너가 댕청할 때 진짜 그렇게 살지 말라 뭐 이런 말 했었지, 그치?
응응응.
뭐 조심해야 된다. 그건 좀 아니지 않나? 감감아 그거 좀 아니지 않냐? 넌 진짜 댕청하다. 그건 좀 아니지.
오빠, 내가 꼭 듣고 싶은 <laughs> 말이 있는데.
음. 꼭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.
야, 이거 누가 걸었어? 누가 걸었어?
아, 되게 수줍네.
누가 걸었어?
그 감감.
몰라? 어어.
아니 뭐 제안을 하나 해도 될까?
뭔데?
애교라든가 뭐 이런 거 하나 이렇게 뭐 준비한 거 없나? 뭐 준비한 거 없나? 뭐 그러면 뭐 이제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조금 어려운 걸.
아.
철언 미션이 철언.
내 애교를 보고 싶다는 것이야?
만 내가 아니라 시청자분들이 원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조금은 들어버리는 걸.
인생이 참 쉽지 않다.
인생이라니 감감.
아, 내 인생.
아이 그치 그치. 돈 벌기 어려운 거야 감감. 사회가 그렇게 냉혹한 곳이라고.
그러게, 돈 벌기가 너무 어렵다. 나 저거 안 받아도 되는데.
아 그렇지.
아, 내 인생.
와, 저라도 <laughs>
<laughs>
내 방송이 왜 저런 게 안 걸리냐? 아, 나 목숨 걸고 할 자신이 있는데.
멈춰. 초코머핀 한 칸 시켜놓고 고소한 우유 한 잔을 기다려요.
아, 요플레 맛있냐?
와, 진짜 잘 골랐다.
아, 진짜로 112개 중에 67번이 있었다고? 진짜로 있었나 보네.
댕 짧아, 얘들아. 저 누나들로 바꿔야 돼, 알았지?
아니, 왜 누나들인데?
누나들로 바꿔야지. 오빠 태국 갔다 왔어?
야, 내 방송 키잖아? 아니, 그건 아니지. <laughs> 건강아. 누나로 할게. 미안하다. 아니지. 아, 야, 미안하다.
<laughs> 오빠 태국
어우씨. 아니야, 아니야. 누나 할게. 누나 할게. 아, 내가 변명을 좀 하려 그랬는데 변명의 여지가 없네.
오빠 태국 갔다 왔어?
어? 아니야, 아니야. 누르지 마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한번 멘트를 좀 읽어볼게.
아니, 눌렀어 이미.
눌렀다고? 아니야, 아니야. 기다려봐. 거짓말하지 마. 좀만 기다려봐. 엘리서는 공포게임 때 너무 무서워서 무서워요 무서워요라고 중얼거렸어요. 너무 부끄럽고 무서워서 그때만 생각하면 자다가 이불에 지도를 그릴 것 같아요. 수수 누나들 도와줘.
저게 할아버지가 나려고.
감감이 돈 많이 벌고 나한테는 시키지 말고.
<laughs>
알았지? <laughs>
아, 그럼 이거 실패인가요?
그러면 내가 다른 거 하나 해줄게.
엘리소 너무 커요.
내가 어제 개발한 그 장기자랑이거든. 그 맹구 그거 따라 할 수 있음.
짱돌.
어, 그거 한번 할게. 어때?
해봐, 해봐.
뱅글뱅글 돌아가는 짱돌! 짱돌! 술 맛있게 마시고 있다. 오는 사람들이랑 오늘 그 행복하게 <laughs> 잘.
<laughs>
그 저거 왼쪽 위에 있는 거 그 실패든 성공이든 좋으니까 저거 좀 없애주면 안 될까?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근데 난 평소에 엘리소 저러는 거 잘 못 봐가지고 커였긴 했어. 그러니까
진짜 너도 성격 좋다 진짜.
성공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 오래 보자 감감. 고맙다.
돈이다. 맞아, 맞아.
몰랐네. 짠. 짠.
짠. 얘들아, 나 너무 취해가지고 일단은 자고 올게. 나 자고 올게. 자고 와서, 예, 자고 올게. 어. <clears throat>